손가락에 줄을 걸어 고를 만들어주세요. 반대쪽으로 원을 크게 그려 고를 만들어줍니다. 이때 이쪽 줄은 움직이고 이 줄은 움직이지 않아요. 그 줄로 숫자 팔 모양을 그리며 고를 만들어줍니다. 앞에 두 개의 고를 보라색 줄이 통과합니다. 노란색 줄 아래를 지나 손가락에 걸린 첫 번째 고를 통과한 뒤 다시 온길을 되돌아갑니다. 가운데 중심 부분이 몸판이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조여주셔도 돼요. 꽃잎이고요. 아래 두 개도 꽃잎이에요. 그러면 한 번 더 통과할게요. 끝에 걸린 고에 보라색 줄이 통과합니다. 그리고 먼저 지나간 보라색 줄을 확인해 볼게요. U자 모양이 있는데 이때 U자 모양의 안쪽 부분을 보라색 줄이 통과하고 노란색 줄 아래를 지나 두 번째 손가락에 걸린 고를 통과합니다. 다시 U자 모양의 안쪽을 지나 온길을 되돌아갑니다. 양쪽에 각각 두 개씩 꽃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손가락을 빼고 잘 당겨주세요. 매화 매듭을 위쪽으로 바짝 붙여볼게요. 매화 매듭은 잘 풀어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바짝 조여줄게요. 노란색 줄부터 위쪽으로 붙여봅니다. 반대쪽 보라색 줄도 위쪽으로 먼저 붙여주세요. 그리고 이 줄과 일직선에 있는 줄을 찾아서 꽃잎의 크기를 줄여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일직선에 있는 줄을 찾아서 줄여주세요.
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꽃잎은 조금 길게 남겨둡니다. 이 상태에서 가락지 매듭을 여기 사이에 끼워줄게요. 닷비에 가락지 매듭을 끼워주세요. 매듭의 끝부분을 이렇게 풀어주고 풀린 부분에 닷비를 걸어서 빼주면 조금 더 수월하게 잘 빠집니다. 가락지 매듭을 끝까지 올려주세요. 다음으로 아래에 있는 줄을 위로 올려서 고를 바짝 잡아줍니다. 이 줄이 몸쪽으로 오게 해서 두 줄을 덮어 씌워주세요. 살짝 들어 올리고 줄이 통과합니다. 덮어 씌웠던 줄을 원위치 시키고 골고루 줄을 당겨주면 세모 모양의 매듭이 만들어졌어요. 세모 모양의 매듭을 이쪽으로 붙여볼게요. 위에 있는 줄을 먼저 당겨서 몸쪽으로 가까이 붙입니다. 그리고 이 줄과 일직선에 있는 이 줄을 당겨서 조여줍니다. 가락지 아래에 있는 이 줄을 당겨서 다시 조여주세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맺어볼게요. 이렇게 줄여졌고요. 이 부분들을 이용해서 매화 매듭을 맺을게요. 처음에 매화 매듭이 어떻게 시작을 하는지 다시 한번 떠올려 보는 게 좋아요. 손가락에 고를 만들어 주었고요. 반대쪽으로 원을 그려서 고를 만들었죠. 이때 이 줄이 두 개의 고 사이를 이렇게 지나갑니다.
그리고 당겼을 때 움직이지 않는 이 줄로 숫자 팔을 그리면서 손가락에 걸어서 고를 만들어줬어요. 마지막은 꼬아서 걸어주었습니다. 이렇게 이쪽에는 세 개, 반대쪽에는 두 개의 고가 만들어집니다. 여기까지의 모양을 이 매듭으로 만들어 볼게요. 손가락에 고를 걸고 반대쪽으로 큰 원을 그리듯이 고를 만들었을 때 두 개의 고 사이에 줄을 놓았어요. 이때 당겼을 때 움직이지 않는 이 줄이 결국은 이 줄이에요. 이 줄을 덮어 씌우듯 손가락에 걸어주세요. 그리고 당겨지지 않는 이 줄로 숫자 팔 모양을 그리며 손가락에 걸어서 고를 만들어줍니다. 마지막은 꼬아서 놓아주세요. 그러면 왼쪽에 세 개의 고가, 오른쪽에 두 개의 고가 만들어졌어요. 지금부터는 매화 매듭을 엮는 방법과 같습니다. 앞쪽에 두 개의 고에 보라색 줄이 통과할 거예요. 이때 끝부분이 좀 많이 풀어졌기 때문에 가위로 잘라내고 시작을 할게요. 보라색 줄이 통과합니다. 노란색 줄 아래를 지나 손가락에 걸린 첫 번째 고에 통과한 뒤 온길을 되돌아갑니다. 이때 몸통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타이트하게 조여주세요. 그리고 끝부분에 한 개의 고만 통과를 하고 먼저 지나간 U자 모양의 안쪽 부분을 통과한 뒤 노란색 줄 아래를 지나 손가락에 걸린 두 번째 고에 통과합니다. 다시 U자 모양의 안쪽을 지나 온길을 되돌아갑니다. 꽃잎을 잘 찾아주세요. 줄을 당겨서 몸판 부분을 잘 조여줍니다.
매화 매듭을 위로 바짝 붙여볼게요. 이 줄을 당겨서 위로 붙입니다. 매화 매듭을 다시 한번 꽉 조여줍니다. 다음으로 이 줄을 줄여볼게요. 이 부분은 너무 꽉 조이지 않고 동그랗게 남겨둘게요. 한쪽이 잘 조여졌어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조여줍니다.